모르면 손해보는 창업 시 세액감면, 창업중소기업세액감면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세액감면은 창업일로부터 5년 동안 법인세 또는 소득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25년 12월 31일 이전 창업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감면율을 적용합니다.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서 청년이 창업한 경우에는 50% 감면, 수도권 과밀억제권역 밖에서 창업한 경우에는 청년이 100%, 청년 외의 자는 50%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창업중소기업세액감면은 검토해야 할 부분이 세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창업에 해당하는지. 두 번째, 해당 업종을 영위하는지. 세 번째, 청년에 해당하는지. 기본적으로 창업이란 새로이 사업을 개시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다만 다음의 경우에는 새로이 사업을 개시하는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폐업 후 같은 종류의 사업을 하는 경우, 그리고 사업을 확장하거나 새로운 업종을 추가하는 경우 창업으로 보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업자 등록이나 법인 등기 시 감면 업종으로 창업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대표적인 감면 업종으로는 음식점, 온라인 쇼핑몰, 유튜버, 미용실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청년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창업 당시 만 15세 이상, 만 34세 이하인 경우 청년에 해당합니다. 다만 최대 6년 한도로 병역 복무기간은 제외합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창업세액 감면 조건들을 확인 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정확하게 요건에 해당하는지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